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수아 안녕하세요. 쑤메TV입니다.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자, 오늘 어제 사실상 제가 방송을 켰어야 되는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또 제가 방송을 못했는데, 원래 사실 어제가 패치였죠. 그래서 어제 이제 새로운 키트가 나와서 이제 뭐 물론 이제 제가 매번 키트가 나올 때마다 이제 제가 제 자금으로 깠었는데, 이번에는 저희 이제 시청자 열혈 이제 저희 이제 시청자분께서 대리 키트를 저한테 좀 감사하게도 신청을 또 해주셔가지고 20만원어치 이번 크리스탈, 지금 현재 이 인벤토리에 보이신 바와 같이 이 노블 크리스탈을 116개, 즉 53개의, 아니 다시, 자, 58개의 원래 이제 약 95,000원 정도 하죠. 그게 이제 약 18만원, 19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 20만원어치 노블 크리스탈을 대리 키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그냥 까게 되면은 또 재미없으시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저한테 미션을 주셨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또 미션을 주셨는데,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메모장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이제 열혈팬인 우리 세우님 대리 키트 미션 20만원어치. 자, 목표는 자 20만원어치 키트를 까서 자 달빛 셔츠 세트 상자가 나오면 별풍이 200개고요. 그리고 날개가 있죠. 이번에 발키리 날개라고 하죠. 자, 발키리 날개 같으면 200개고요. 그리고 13강 50% 고정 강화석은 50개, 그리고 12강 100% 고정 강화석은 50개, 그리고 AP 1만 캡슐 50개, 그리고 VVIP 31도 50개, 그리고 영광의 검 50개, 그리고 발키리 세트 100개, 프레피걸 100개, 이렇게 해서 일단은 20만원어치 까서 당연히 의상이 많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다 작용이 되면은 굉장히 저한테도 많이 미션이 굉장히 많이 성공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빌미로 대리키트 맡겨주신 우리 세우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20만원어치 키트를 까서 얼마 정도의 금액을 얻을 수 있을지, 의상은 어떤 걸 얻을 수 있을지, 날개는 얻을 수 있을지, 자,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처음에는 한 개씩 한 개씩 슬슬 작동 걸다가, 시동 걸다가 5개씩 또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제 필요한 거는 제가 다 받고 필요 없는 것들은 그냥 제가 알아서 쿠폰으로 받을게요. 자, 어차피 나중에 못 나왔다고 가정하에 또 정가도 생각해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프리미엄 비덱인데 일단은 그냥 키트 받을게요. 쿠폰. 자, 이거는 그냥 이거 받겠습니다. 자, 여가가 지금 여가는 필요하실 것 같아요. 자, 여가는 필요하실 것 같아서 여가는, 자, 파티 필요 없고요. 자, 에드그 필요 없고요. 자, 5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개. 아, 노랑 안 떴죠. 자, 일단 키트, 기폰 필요할 거고, 여가도 필요할 거고, 품의옥도 필요할 거고, 그다음 이건 필요 없고. 자, 5개 한 번 더. 자, AP 1000캡슐 필요할 거고, 서브 확성기도 필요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이건 필요 없고, 매혹은 필요 없고요. 비대 보호제 필요 없고. 자, 한 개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AP 필요 없고, 확성기 필요하고, 에드그 필요 없고, 자, 앰플 필요 없고, 자, 피로회복제, 피로회복제, 피로회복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키트 할게요. 자, 5개 갑니다. 노랑! 아, 잠깐만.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 아, 자, 생도 배지는 이따 받고. 자, 행운 필요 없고, 헤어 필요 없고, 자, 로세리엔. 야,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프리미엄 방어구 강화의 룬 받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저걸로 받을까요? 이거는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세우님께서. 쿠폰은 5개고요. 푸방강루는 1개 이렇게 받을 수 있거든? 싸요? 오케이, 그럼 5개. 아, 진짜 좋다 말았네요. 자, 이거는 받고, 여가는 받고, 아, 여가 받고. 아, 이거는 안 받죠. 프리미엄 무기 매혹의 룬 아니면 안 받습니다. 오! 아, 5,000 캡슐! 아, 이게 원래 목표는 1만 캡슐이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받을게요. 받긴 받지만, 아, 목표치는 아니었던 걸로. 그러니까 제 그 미션은 아니었던 걸로. 아, 1만이었으면은 성공이었는데. 자, 5개 까도록 하겠습니다. 5개. 자, 5개. 아, 꽝이죠. 자, 여가 하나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이거 받고.
자, 한 개씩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하나씩. 아, 이러면 안돼. 나에게 뭐라도 좀 던져줘요. 자, 이러면 안돼. 내가 여기다가 얼마나 공을 들이고 있는데. 자, 5개 깝니다. 아, 5개 안 나왔어요. 자, 아도마 꺼지고, 인체트부 꺼지고, 꺼지고, 여가 꺼지고. 자, 한 번 더 5개. 아, 안 나와요. 자, 기폰 챙기고, 나머지는 가고. 자, 다시 한 개씩. 자, 다시 한 개씩. 자, 이제 슬슬 떠줄 때 됐는데. 자, 이제 진짜 슬슬 떠줄 때 됐다. 자, 떠줄 때 됐다. 자, 떠줄 때 됐습니다. 자, 3개씩 해보자. 어! 아, 5,000 캡슐 또, 아, 이라! 자, 또 5,000 캡슐이에요. 아, 자, 한 개. 강론은 챙기자. 강론은 챙겨야 되고요. <laughs> 합쳐서 1만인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는 건 1만 캡슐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미션은 1만 캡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진짜 이제 슬슬 떠도 됐다. 가자. 그렇지! 그렇지! 아! 달빛 블라우스! 그렇지! 달빛 블라우스 미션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자, 미션 성공했습니다. 자, 더블 볼리버 플러스 달빛 블라우스 세트 선택 상자 하나 얻었습니다. 자, 우리가 원래 미션에 있었던 별풍 200개. 자, 일단 하나 먹고 들어가고요.
새우맛봉봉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200개 감사합니다, 세훈이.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좋았어요. 자, 이거야, 이거야. 자, 이겁니다. 가자.
자, 기본은 챙기고. 자, 한 개. 자, 갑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아직 우리는 키트 45개나 남아있어. 그 와중에 하나 더 뜨면 레전드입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일단 달빛 블라우스 얻었기 때문에 못해도 1억 4천 정도는 일단 먹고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 먹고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슬슬 또 이제 슬슬 발동 걸을 때가 왔습니다. 자, 발동 걸릴 때가 왔는데, 자, 이럴 때 발동 걸렸을 때 3개. 자, 발동 걸렸을 때 3개. 아, 까비. 자, 일단은 다 필요 없고요. 자, 다시 한번 파가도 챙기자. 자, 청캡슐도 챙기고요. 아, 이게 이분은 이제 그 AP가 많이 필요하신 분이라, 예, 제가 1000 챙기는 겁니다. 자, 원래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런 거 1000도 안 챙기거든요. 워낙 AP가 많아가지고. 네, 강화할 게 좀 많이 남으셔가지고 제가 AP를 받는 거니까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꽝, 꽝, 꽝. 자, 한 번 더. 자, 이제 슬슬 한 번 더 떠줄 때가 됐어요. 자, 황금으로 한 번 떠줄 때가 됐습니다. 자, 24개 남았는데, 자, 24개, 22개. 자, 이제 슬슬 보여야 됩니다. 자, 지금 18개. 자, 2개. 어! 아, 뭐야, 이건! <laughs> 기본 외모 변경권? 아, 그래, 이것도 일단 챙기자. 자, 일단 챙깁시다. 자, 기본 외모 변경권. 자, 기본 외모 변경권. 자, 이거 챙기고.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쉬운데. 하나만 더 나와주면 레전드인데. 자, 하나만 더 뜨면 레전드인데. 안 떠주나? 자, 남은 거 10개. 자, 남은 건 10개. 자, 남은 건 10개. 남은 건 10개. 자, 8개. 자, 7개. 자, 6개. 자, 5개. 자, 4개. 자, 3개. 자, 2개. 자, 마지막 하나. 아, 자, 이건 품에 우측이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20만원어치, 그러니까 약 20만원이죠. 정확히는 19만원어치 키트를 깠는데, 자, 내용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생도 배지 하나 얻었고요. 예, 자, 생도 배지 하나 얻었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special double volume up 달빛 블라우스 세트 상자, 이거 얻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품에오, 뭐 기포 20개, 그리고 노블 크리스탈 쿠폰 233, 233개, 그리고 AP 1000캡슐 5개, 5000캡슐 2개, 5000캡슐 2개, 그 다음에 뭐 강눈, 뭐 각종 서버 확성기, 등등, 외모 변경권, 예, 이런 식으로 얻었네요. 자, 한 본전치기 좀 넘게 했죠. 왜냐면은 약 2억 정도인데 20만원이면 약 2억인데 일단 1.4억 정도에 이거 합하면 1억 5천, 1억 1.5억, 1.6억, 이거까지 합하면 1.6, 이거 기본 외모 변경권하고 이거까지 하면은 한 1.6억 정도 하고, 거기다가 이제 쿠폰이 있잖아요. 쿠폰이 230개니까 약 본전치기 했어요. 약 본전치기. 거기에 캐시백까지 선택하면 한 살짝, 아주 살짝 손해? 약간 살짝 손해인가? 한 1. 한 몇천 정도, 한 1, 2천 정도는 손해본 거 맞아. 한 1, 2천 정도는 맞지만 나머지 기회로 따졌을 때는 약간 본전치기여도 맞다. 예, 한 번 더 살 수 있죠. 한 번 더. 왜 갑자기 끌렸나요? 한 세트 더? 한 세트 더 갑니까?
한 세트 더? <clears throat> 아이, 뭐 저야 감사하죠. 예, 저야 뭐 한 번 더 살 수 있으면은 한 번 더 사도 되고요. 딱 95,000원 남았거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20만원이었지만, 예, 본주님의 다시 한번 의뢰도, 예, 다시 한번 키트를 하나 더 사서, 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직 끝난 게 끝난 것이 아니다 라는 게 돼버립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자, 연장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연장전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출발합니다. 아, 근데 한 개씩 까서도 저게 나왔잖아, 달빛 블라우스가. 그러니까 3개, 3개, 다 5개, 2개 뭐 이런 식으로. 자, 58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일단은 간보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개. <clears throat> 자, 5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5개. 아, 자, 꽝이네요. 자, AP 1000캡슐 이거, 얘는 이거, AP 1000캡슐 이거. 자, 한 개씩. 자, 파가 챙기고. 자, 3개. 이번엔 3개 하겠습니다. 아, 꽝. 자, 2개. 꽝. 4개. 파가 강눈 떠바성기. 자, 2개. 1개. 자, 하나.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5만원이잖아요. 이 키트 지금 값어치는, 아, 9만원이잖아요. 9만 5천원이잖아요. 그러면 약 1억을 건져야 본전이라는 건데, 자, 1억을 건져야 본전이라는 건데, 그러면은 일단 못해도 서약의, 아, 영광의 검까지 나와야 돼요.
DR 멜로디님께서 하트 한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일단 영광의 검이나 의상은 나와야 돼. 일단 영광의 검이나 의상은 나와야 돼요. 자, 추가 출정 부스트팩 이건 가져갑시다. 노예계약.
자, 못해도 아무 의상이 하나 나오거나 아니면은 오브젝트나 날개나 이런 게 떠야 되는데, 자, 남은 거는 25개. 자, 이제 반 조금 안 남았습니다. 자, 반 조금 안 남았는데, 자, 과연 <clears throat> 비싼 게 뜰 수 있을 것인가? 자, 3개 한번 까도록 할게요. 자, 아직은 안 보입니다. 자, 이제 슬슬 보일 때가 됐는데, 자, 노란색이, 자, 앱 챙기고, 자, 노란색이 안 떴고요. 다시 한 개씩. 자, 노란색 떠야 됩니다. 노란색. 자, 13개 남았는데, 자, 막판 레전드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자, 막판 레전드. 자, 10개. 자, 9개. 자, 8개. 자, 7개. 자, 6개. 자, 5개. 아, 이제 노란색 한 번만 떠주다. 이제 떠도 됐다. 자, 4개. 자, 3개. 2개. 생도 배지. 자, 1개 마지막. 아. 자, 이 연장전 키트는 개씨폭망입니다. <laughs> 자, 제가 볼 때는 이 연장전 키트는 개씨폭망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키트가 지금 350개예요. 350개. 자, 350개면은 앞으로 한 번만 더 키트를 지르면은 정가를 시킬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아싸리 그냥 서약의 검, 아니, 서약의 검이 아니지. 아, 안 되구나. 서약의 검 너무 싸니까.
그냥 100개 모아서 날개 사세요. <laughs> 날개가 제일 비싸다. 날개. 날개 사시면 되겠네. 100개만 더 정가를 해가지고, 예, 100개만 더 정가해가지고 그냥 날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연장전 키트는 폭망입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20만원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얼떨결에 연장전까지 포함을 해서 총 30만원어치, 키트 대리를, 아이고 세훈이 뭐 까드린 것도 없는데 얻어드린 것도 없는데 별풍선 100개까지 감사합니다.
새우맛봉봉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고생했다고, 또 별풍선 100개까지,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결론은 여러분들, 키트는 웬만하면 까지 마십시오. <laughs> 웬만하면 까지 마시고 그냥 고일도 구매해서 <laughs> 거래소에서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어쨌든 간에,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또 다른 키트 영상이 또 있다면 또 다음 또 대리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